안녕하세요. 나비쌤입니다. 십일월 이십팔일 목요일 오늘의 운세입니다. 쥐띠분, 공부에 좋은 시기로 이해가 빠르게 되고 능률도 향상됩니다. 사람들의 도움을 통해 학문이나 시험에 좋은 성적, 성과를 얻습니다. 소띠분, 정리해야 할 문제들이 쌓여 우울하고 습한 감정들이 번져옵니다. 그러나 서둘러 처리한다면 상황이 좋게 해결됩니다. 호랑이띠분, 안정적인 상황을 유지하기 위한 절제, 인내, 참을성이 필요합니다. 상황이 더디게 흘러갈 수 있으나 과정이라 여기고 자중해야 합니다. 토끼띠분, 계획대로 추진하고 싶으나 현실적인 벽에 부딪혀 쉽지가 않습니다. 성에 차지 않더라도 작은 일부터 천천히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용띠분, 자신의 모습을 되돌아볼 때입니다. 숨기는 비밀이 있다면 등, 들통날 위험이 있으니 좋지 않은 때이니 자중하는 편이 좋습니다. 뱀띠분, 해가 지고 어두워졌습니다. 옛 친구 중에 도와줄 이가 있으니 용기 내어 도움을 청한다면 현재의 복잡함을 해결하는 열쇠를 얻습니다. 말띠분, 가는 길을 방해하는 이가 있습니다. 상황이 불리하니 잘 타일러 가만히 있도록 회유한다면 일이 순조롭게 진행됩니다. 양띠분, 따뜻한 해가 비추니 몸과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그동안의 노력과 아픔에 대한 보답이 있으며 출세길이 열렸으니 희망을 가지세요. 원숭이띠분, 겉으로는 그럴듯해 보이지만 막상 실속은 없습니다. 노력이 물거품으로 돌아갈 위험이 있으니 지금부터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닭띠분, 윗사람에게 도움을 받으며 미처 해결하지 못한 부분에 대해 큰 해답을 얻습니다. 순조롭게 진행되는 모습입니다. 개띠분, 신중함을 다르게 표현하면 우유부단함입니다. 쓸데없는 고집과 의심으로 인해 제 발로 좋은 기회를 놓칩니다.
돼지띠분, 대립되는 의견 충돌로 인하여 시비, 분쟁, 소송이 생깁니다. 전적으로 불리하니 최대한 말을 삼가하고 지혜로운 사람의 조언을 듣는 편이 좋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행복하세요. 사랑합니다.